어제 원래 윤석열을 지지했다고 주장하는 이십 대 청년 스물여덟 명이 무더기로 윤석열에 대한 지지를 철회하고 이재명 지지 선언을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발표 내용은 별다른 게 없고 그냥 윤석열이 자기들을 실망시켜서 지지를 철회하고 이제부터 이재명을 지지하겠다는 얘기예요. 기자회견을 국회에서 했는데 발표가 끝나자마자 바로 민주당 장경태가 나서서 원팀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걸 보면 장경태가 잡아준 기자회견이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이미 괴상하죠. 윤석열을 지지한다면서 진작부터 민주당이랑 물밑 소통을 하고 있었고 결국 배신을 하고 이재명 지지 선언을 하기로 미리 짰다는 거예요. 장경태는 이에 대해서 윤 후보 캠프 내에서 이공삼공 세대가 소외감을 느낀다는 소식을 듣고 접촉했다고 하는데, 무슨 삼국지 하냐? 무슨 계략을 써서 이간계를 써서 주군을 배신하게 했다 뭐 이런 건지. 이들의 이유라고 드는 것도 윤석열 후보 측이 청년의 목소리를 듣지 않는 느낌이 들고 이준석을 패싱하는 바람에 이재명을 지지한다 하는데 사고의 흐름이 이상하죠. 소통이 안 되는 느낌적인 느낌으로 지지를 철회하고 소통을 해본 적도 없는 이재명을 지지한다. 이준석을 지지하는데 윤석열이 이준석을 패싱하는 게 싫어서 그래서 아예 적편인 이재명을 지지한다. 원래 이준석을 패싱하고 있는 이재명을 지지한다. 마치 우리 사업부 전무님이 꼭 승진하셨으면 했는데 승진이 누락돼서 그래서 화가 난 나머지 경쟁사의 기술을 팔아넘겼다. 뭐 이런 얘긴지 아주 범상치 않은 논리죠. 고작 스물여덟 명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다는 생각은 일단 접어두고 저는 너무 궁금해졌어요. 얘들은 대체 뭐 하던 애들인가? 팀 공정 또는 공정의 목소리라는 그룹에 소속된 애들이라는데 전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진심으로 처음 들었어요. 나름대로 남들보다는 많은 얘기를 듣는다고 생각하는데도 아예 금시초문이에요. 혹시 나만 못 들은 건 아닌가. 그래서 얘네들 타이틀이라는 팀 공정, 공정의 목소리, 그리고 거기 대표라는 앞에 서서 회견문을 발표한 안승진이라는 이 헤어스타일과 패션이 인상적인 사람에 대해서 서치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얘네들에 대한 기록을 전혀 찾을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찾아보세요. 정말 그 어디에도 기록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윤석열을 지지하는 활동을 한 내용은커녕 딱 이틀 전으로 검색 결과를 설정하고 검색을 해보면 아예 존재 자체가 없었던 것 같은 그룹이에요. 뉴스에도 전혀 등장한 적이 없고 아시다시피 정치판에서 굴러먹는 낭인들은 어떻게든 자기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자기 타이틀을 열심히 홍보합니다만 얘네들은 그 흔한 페이스북 페이지 하나 없어요. 윤 캠프 내에는 공정포럼이라는 그룹이 이미 있는데 혹시나 거기랑 연관이 있나 싶어서 알아봤더니 그것도 아닙니다. 주변 기자들에게도 다 연락을 돌려봤어요. 혹시 이런 애들 어제까지 들어본 적이 있느냐.
단 한 명도 들어본 적이 없대요. 유일하게 찾을 수 있었던 것 하나는 국힘당 권영세 의원이 약 이 주 전에 공정의 목소리라는 사람들을 만났다는 얘기예요. 거기에서 얘네들을 한국청년봉사협회 소속이라고 말을 합니다. 한국청년봉사협회가 무슨 단체인가 찾아보니까 이 단체는 이천십사 년에 결성됐다고 하는데 홈페이지는 이천십팔 년에 업데이트가 멈췄고 활동 실적 명세서에는 이천십팔 년, 이천십칠 년, 이천십육 년, 이천십오 년, 심지어 단체가 설립됐다는 이천십사 년조차 활동 내역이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단체의 페이스북 페이지는 이천십사 년에 몇 건의 게시물이 올라오기는 하지만 그게 마지막이고 이 단체의 주소지로 등록된 곳은 전혀 그 단체의 흔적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지금 이 단체의 소속이라고 주장하는 공정의 목소리 소속 이십 대들은 이 단체가 마지막으로 활동을 한 팔 년 전에는 다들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단체가 활동을 안 한 지 팔 년이 됐는데 아직 거기 소속이라고 스스로를 이야기하는 것도 웃기죠. 사실상 유령단체 페이퍼 컴퍼니라고 부르는 것이 맞겠죠. 정리하자면 석연치 않은 배경을 가진 이 청년 그룹은 그야말로 첫 등장, 첫 언급, 첫 기록이 나는 윤석열 지지자인데 지지를 철회하고 이재명으로 갈아탄다는 발표인 거예요. 무에서 갑자기 태어나서 윤석열 지지를 철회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느 날 제가 갑자기 나는 사실 이재명 지지자였는데 이재명이 싫어졌다면서 이재명이 싫어진 이유를 한 서른 개쯤 나열하고는 윤석열 지지를 선언한다면 어떨까요? 저는 얼굴이 좀 알려졌으니까 다른 애들을 모아서 이재명을 따라다니면서 사진이나 같이 몇 장 찍게 한 뒤에 이재명은 이러이러한 나쁜 놈이다 이러면서 윤석열 지지 선언을 하게 하면 어떨까요? 오늘부로 우리 팀 찢은 찢어지는 마음으로 이재명 후보에 대한 지지를 철회합니다. 어떻습니까? 찌찌자 여러분들은 이걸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나는 경상도 청년입니다. 나를 찾지 말아주이소 해놓고는 광주 자택에서 검거된 그 놈이 떠오르지 않나요? 솔직히 니들이 이재명을 지지하던가 말던가 노관심이에요. 니들이 마음을 바꾸던가 말던가 아무런 의미도 없다고. 그러나 누군가를 지지했었다고 주장을 하려면 지지한 기록이라도 좀 남겨놓으려는 노력과 성의를 보입시다. 지지한 기록은커녕 존재한 기록도 없는 애들을 고작 스물여덟 명 모아놓고 지지 철회네, 지지 선언이네 하는 거, 이걸 누가 믿습니까? 장경태 씨, 소외감을 느낀다는 소문을 듣고 물밑 접촉을 했다는 장경태 씨, 이렇게밖에 못합니까? 민간기업에서 이따위로 허술하게 일을 하면 서류 날아오고 따귀 맞아요. 앞으로 이런 그림을 그리려면 확실하게 지지한 모양을 갖춰놓고 하세요. 당신 생각을 해서 하는 소리입니다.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